레고쌤입니다. 오늘은 핸들 요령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. 자, 이제 돌발 상황입니다. <laughs> 예. 자, 이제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주차 브레이크 풀고 기어를 자, 2단으로 변속 후 가볼게요. 악셀 약간 밟아놓은 상태에서 클러치는 반 클러치 잡습니다. 자, 내 우측 어깨가 또는 내 우측 무릎이 차선의 정중앙을 가면 차는 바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것도 포인트죠. 자, 볼게요. 지금 저는 내 우측 어깨가 도로의 정 가운데로 가고 있어요. 자, 이대로 가고 있습니다. 자, 앞전에 non-cross 방금 배우셨죠? 핸들을 왼쪽 갈 때는 오른손 살짝 밀어주고 왼손도 살짝 잡아줍니다. 이렇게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. 알겠죠? 내 우측 무릎, 자, 내 우측 어깨가 지금 도로 정 가운데로 가고 있거든요. 자, 내 우측 어깨가 도로의 정 가운데로 갑니다. 이렇게. 그러면 내가 만약 조금 넘어가시면 핸들 약간 잡아주셔야 돼요. 이렇게. 본인이 약간 잡아주고, 다시 우측으로 좀 넘어가는 것 같다. 그럼 살짝 잡아주셔야 돼요. 내 기준에서 약간이라도 벗어나면 핸들을 조금은 잡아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렇다고 핸들을 확 감으시면 안 돼요. 우리가 커브에서 중요한 거는 핸들 많이 감지 않는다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방지턱 클러치 각 밟고 20km 미만 만들어 놓고 2단으로 만들고 악셀 살 밟고 갑니다. 자, 이제 2단 속도인데 이제 더 이상 속도가 안 붙습니다. 보세요. 자, 경사기 때 속도가 많이 안 붙어요. 자, 이때 한번 3단을 쳐주셔야 되는 거예요. 3단 넣어주시고요. 우리 시험장은 뭐 경사로 뭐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장래 기능에서는 경사가 있지만은 도로주행에서는 경사가 없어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되고요. 내 우측 어깨가 도로의 정 가운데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내가 만약에 이렇게 왼쪽으로 많이 기운다 그럼 살짝 잡아주셔야 됩니다. 들어오게끔. 내 우측 어깨가 도로의 정 가운데 또는 내 우측 무릎이 도로의 정 가운데 가면 좌우 폭이 같습니다. 항상 그걸 기준 두시고요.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내 어깨가 지금 도로 정 가운데, 이때 만약에 왼쪽으로 좀 많이 기운다. 그럼 좀 잡아주셔야 되는데, 가끔 가다 보시면 왼쪽으로 또 기우는데도 안 잡아주시는 분들 계세요. 핸들 좀 더 감으셔야 돼요. 핸들 안 감으면 계속 왼쪽으로 넘어가게 돼 있습니다. 본인 기준에서 벗어나시면 안 돼요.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핸들 조금이라도 잡아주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내 우측 어깨가 도로의 정 가운데 가는 걸 연습해 봤거든요. 다음 시간에는 좌회전, 우회전, 유턴, 요령, 차선 변경 등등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레고쌤이었습니다.